김주영 작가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수업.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새로운 기획이란 누군가 시장을 선도하는 제품을 개발해서 출시하면 99%의 사람들은 이렇게 비난한다. 그거 누가 모르나? 일본이 20년 전에 했던 거네. 다들 생각하고 있던 거지. 뭐 대단한 것도 아닌데 난리야. 하지만 1%의 혁신가들은 알고 있다. 시장을 선도하는 새로운 제품이나 기획은 전에 없던 완벽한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책상 서랍 안에서 오랫동안 잠들고 있던 것 중 하나를 꺼내 이게 지금 필요하다라고 설명하고 확신을 갖게 만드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카카오 채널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지금 밖에 비가 내리더라. 이 한마디 말이 아이 삶에 미치는 놀라운 기적. 지금 밖에 비가 내리고 있다고 치죠. 아이는 학원에 가기 위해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때 아이가 우산을 준비하지 않고 나가려고 하면 부모의 입에서는 순간 이런 말이 튀어나오죠. 비 오니까 우산 가지고 나가. 사실 그리 특별한 표현은 아닙니다. 비가 오니까 당연히 우산을 가지고 나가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아이에게 조금 다른 방식으로 표현을 바꾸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이렇게 말이죠. 아이가 나갈 준비를 하는 중간중간에 지금 밖에 비가 내리는 것 같더라 라는 말을 들려주는 겁니다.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아이의 마음 상태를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1. 생각의 시작. 밖에 비가 내리는구나. 얼마나 내리는지 한번 볼까? 2. 방법을 찾기. 이 정도면 그냥 나갈 수 없겠다. 귀찮지만 우산을 가지고 나가야겠네. 3. 더 좋은 방법을 찾기. 그런데 바람도 불지 않고 많이 내리지는 않으니까 좀 작고 가벼운 우산을 갖고 나가자.
비 오니까 우산 가지고 나가. 이 말은 지식을 주입하는 것처럼 혹은 명령을 내리는 것처럼 일방적입니다. 아이에게 어떤 지적인 자극도 줄 수 없지요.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이것보다 더 좋은 표현이 있다는 거죠. 같은 상황에서 비슷한 말이지만 이렇게 부모가 단순히 정보만 주면 아이는 스스로 3단계 방식으로 생각하면서 지금 현실에 딱 맞는 현명한 선택을 하는 단계에 도착합니다. 정말 간단하고 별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 아이의 삶에는 커다란 변화가 이루어지는 거죠. 창조성과 자율성, 환경을 읽는 힘과 지혜로운 선택의 힘, 교육으로만 이룰 수 있다고 생각했던 이 많은 것들을 일상에서 한마디 말로 충분히 기를 수 있으니까요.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자녀교육, 부모교육, 책, 육아, 인문학, 문해력, 대화법, 질문, 홈스쿨링, 깨달음, 책 한 권보다 위대한 한마디의 힘. 카카오 채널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공부, 사랑이 그대를 기억할 수 있게. 인간은 자꾸만 무언가를 남기려고 한다. 그러나 유일한 삶을 강조하며 살아온 이어령 선생은 내게 이렇게 말했다. 젊은이는 늙고 늙으면 죽는다. 그대는 죽기 전에 무엇을 남기고 싶은가? 돈, 성공, 아니면 명예와 지위. 다 의미 없는 것들이다. 그것마저 헛된 욕심이니까. 남기긴 뭘 남기는가? 그저 사랑만 하고 가라. 그대가 사랑한 것들이 그대를 기억할 수 있도록. 2022년 6월 김종원 작가. 결국 끝까지 잘하는 사람의 비결. 일단 뭐든 하나를 꾸준하게 한다. 그냥 하는 수준이 아니라 꾸준히 잘한다. 비결은 깊이와 넓이를 동시에 추구하는 것이다. 동시에 확장해야 매일 더 큰 내가 될 수 있다. 그들은 남이 만든 것들을 참고하지 않는다. 그냥 참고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아예 들여다보지도 않는다. 모든 것을 자기 안에 있는 영감으로 창조한다. 그래서 그들은 매일 자신을 새롭게 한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365 인문학 달력, 아이들의 낭독이 이어집니다.
인문학 달력 10월 4일. 타인의 의견을 들을 줄 알아야 한다. 하지만 그건 내 주관을 세운 이후의 일이다.
서툰 경청은 오히려 내면을 망치는 결과로 나타난다.